현재 시각은 8시 24분이고요. 8시 40분에 1교시 시작합니다. 그래서 얼른 씻고 준비하러 가야 돼요. 싱. 짠! 물을 떠었어요. 이제 옹클하기 5분 전 준비할게요.
안녕하세요, 꼬두라미입니다. 저희 학교가 온라인 개학을 해가지고 1교시로 지금 이렇게 모였는데 여기가 저희 어드 방이고요. 캐릭터를 움직여가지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끼리 얘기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활용해서 온라인 축제를 진행합니다.
지금 꼬두라미 방송 중이에요. 이게 축제예요. <laughs> 보러 가볼게요. 점심시간이라서 이거 먹을 거예요. 오늘은 수요일 축제 3일차입니다. 이제 40분이라서 1교시 시작합니다. 우리 어드실. 지금 저희는 각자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1교시는 항상 큐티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가 떠나고 난 뒤에 아무런 일도 없단 듯이 잘 자라는 인사 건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지. 밤은 깊어만 가고 의미 없이 널브러진 침대를 박차고 일어나 너의 이불에 들어가고 싶은데 마음은 깊어만 가고 의미 없이 전화기만 자꾸만 들었다 놨다 이 밤이 또 지나가는 게 너무 아쉬워 잠 못 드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꼬드람이에요. <laughs> 수요일 7, 8교시 마지막 교시고요. 지금은 랜선 요리 대회를 진행합니다. 일로와, 보리야. 보리가 저한테 안 와요. 보리 무서웠어? <laughs> 보리가 좀 겁이 많아요. 아, 그리고 다들 온라인의 국룰 뭔지 아시죠? 잠옷 바지. <laughs> 안녕하세요. 꼬드람이에요. 지금 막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잠겼다. 오늘은 일찍 일어났어요. 준비하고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현재 시각은 8시 2분. 오늘은 축제 4일차입니다. 목요일이에요. 준비하러 가볼게요. 어지. 고데기 빨리 해줄게. 짠! 오늘은 교복을 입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옷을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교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수업을 들으러 가볼까요? 고고싱! 아침은 이거. 근데 사실 시작했어요. 쌤한텐 비밀. 이거 먹으면서 이렇게 너무 배고파가지고.
저희가 지금 시간에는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온라인 봉사를 학교에서 알려줘서 지금 이렇게 강의를 듣고 있어요. 들을 강의가 11개라서 저는 더 들으러 가볼게요. 안녕. 지금은 점심시간인데 오후에 또 교복도 갈아입어야 돼가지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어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하고 싶은 거를 하기로 했는데 사진첩 만들기가 나와가지고 저희가 지금 1년 동안 지냈던 사진들을 모아서 어드 사진을 만들었어요. <laughs> 예쁘죠?
지금은 목요일 5, 6교시인데요. 지금 이제 어드랑 마지막으로 같이 보내는 시간으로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기 마지막 자취가 끝났고요. 10학년도 이제 마지막이라서 단체 사진을 찍었어요. 모두 수고 많았어, 6기들. 다들 11학년에서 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두라미 규리입니다. 이제 축제 마지막 9주차 금요일이고요. 축제가 끝이 납니다. 너무 아쉽네요.
또 시키면 엄청 잘하고 그래서 아, 얘들은 뭐지?
지금은 어드끼리 나누는 시간입니다.
라고 선생님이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이 친구들은
따따땅땅. 김지가 보내준 거 먹으면서 다시 듣도록 하겠습니다. ASMR 해달라고요? 드리겠습니다. 말 안 해도 알아요, 해달라는 거. 제가 텔레파시가 좀 잘 통하거든요. <laughs> 맛있어. 저희는 지금 어드끼리 한 해 마무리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재밌어요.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 항상 이렇게 끝난다라는 게 완전한 끝은 아닌데 늘 끝맺음에 인사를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좀 뭔가 가슴이 뭉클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좀 느낌이 나이가 드니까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네, <laughs> 그런 게 좀 있어요. 옛날에 되게 쿨하게 헤어졌거든요. 마음의 한편으로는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혼자서 스스로 자수성가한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 어드가 잘 모여주고 잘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웠던 시간들이 아니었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다 같이 빠이빠이하고 인사하고 끝을 낼까요, 이제? 모두 안녕, 건강하세요.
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꼬두라미 큐리예요. 12학년 선배님들 모두 오늘 졸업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모두 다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응원합니다.
졸업 축하하고 자신의 꿈과 길을 찾아서 모두 원하시는 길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